딱 열 세트잖아, 열 세트. 딱 열 세트만 까보고 안 되면은 시마이. <laughs> 안 되면 시마이 하고 되면은 하는 거고. 마지막이다. 아이씨. 그러니까 오 했는데 지금 보면 이제 열 개당 한, 열 개당 이제 한 마리가 기준이잖아? 근데 내가 지금 열두 마리가 떴거든. 요렇게 요렇게 열두 마리가 떴어. 요렇게. 이쁘다 이쁘다. 근데 진짜 이쁘다 이쁘기는. 보면은 진짜 이쁘다. 이번 펫이 진짜 이쁘게. <laughs> 이쁜 후 그는 절망을 하였다고 한다. <laughs>
분 후 그는 절망을 하였다고 한다. <laughs>
메포로 근데 다섯 개까지 안 되네. 네 개. 가자 가자. 어 잠만. 짜라잔 짜라잔. 아니야, 근데 첫 번에도 웬만하면 뜰 수가 있어. 분 후 그는 절망을 하였다고 한다. <laughs> 에이씨. 첫방 조합은 그냥 가자. 솔직히 첫방 조합은 거의 다 그냥 스윗이니까 첫방 조합은 그냥 가고, 두, 둘째 방이 이제 진, 진짜지.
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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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좀. 아, 뒤다, 이거. 뒤졌다. 요 끝에 보이잖아, 끝에, 끝에, 끝에. 요 끝에 보이잖아. 누가 봐도 뒤진 거야, 저거는. 이상한 소리 하지마. 짠! 지금 켜졌다, 켜졌다. 끝났다, 조합은. 어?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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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위에 없다, 위에 없다. 위에 안 보인다, 위에 안 보인다. 위에 안 보인다, 위에 안 보인다. 위에 안 보인다. 위에 안 보인다고. 위에 안 보인다고. 아씨. <laughs> 존나 짜증나네. 아, 이건 아니잖아. 디투다 벌써. 아, 짜증나네. <laughs> 아, 뒤진 놈, 하, 뒤진 놈 보니까 짜증나네 갑자기. 뒤진 놈 보니까 짜증이 나네. <laughs> Hi hi. 아니 근데 이거 첫 방은 어차피 그거니까, 어차피 수인 나오니까 그냥 까자. 첫 방은 수인 나오니까. 어, 잠시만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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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, 야, 여기서 나오면 어떡하냐고, 씨발. <laughs> 아니, 니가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. <laughs> 아니, 아니, 얘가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. 아, <laughs> 저는 개황당하네. 아니, 일단은 한 마리는 뽑았어. 일단 한 마리는 뽑았는데. <clears throat> 아이, 난 요, 난 이, 이런. 일단 두 번째 갈게, 두 번째. 두 번째. 아, 이거, 이것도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. 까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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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졌어.
제이에이치 정희님 완화.
정인이 리아이요.
아, 잠깐만. 아, 불안하다 이거. 아, 불안해. 뒤졌을 것 같은데 이거. 아씨, 뒤졌잖아. 실패하는 거 아니야. 자, 이번 한 마리만 더 뽑자. 제발 한 마리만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 제발. 자, 역전 간다, 역전.
셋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역전 간다, 역전 간다, 역전 간다. 역전 간다. 간다, 간다. 한 번에 깎게. 쓰리, 투, 원, 공개. 아씨. 우리 자석 패전 하지 맙시다.
현보와 타트카리님 완화.
씨발. 뒤지기만 했다. 뒤지기만 했어. 뒤지기만. 뒤지기만 했다고. 아, 존나 짜증나네 씨. 팔십구억 삼천. <laughs> 팔십구억 삼천. 야, 거의 구십억 하는데?